아, 어제, 어제 밤에 약 안 먹었다. 아, 안녕, 안녕. <laughs> 뒤지게 안 먹는다니 그 정도는 아니야.
오사장 안녕 안녕. 둠체리금은 괜찮은가?
똥을 못 쌌어. 안 그래도 방금 전에 똥을 싸고 나오려고 했는데 똥이 안 나와. 오늘 제가 어디까지 가죠? 그 사- 성산 성전. 성전이야?
울백미 오늘 컨디션은 어때?
죽을 것 같아. 어우, 야, 영암 사는 사람. 아, 내가 자꾸 이게 무쇠가 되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영암 사는 사람 없어? 야, 영야야, 너는 이름이 영야인데 왜 영암 안 살아? 혹시 집에 토스트 <laughs> 있는 사람? 아, 나 왜 이렇게 아침만 되면 빵이 먹고 싶지? 이상하다. 나 원래 안 먹는데? 아, 임신했나? 어, 아침에 이빨만 닦았어. 자, 오늘은 신발 신고 갑니다. 아니, 어차피 이거 그 기부스로 계속 못할 것 같아가지고 발이 너무 아파서. 우지형 저녁에 보자잉. 피씨방 가 있어. 아, 운동화 하, 좀 메롱한데요. 어. 이게 지금 괜찮거든요? 걸으면? 근데 이게 얼마 안 갈 것 같아. 얼마 못 갈 것 같아서 그게 문제지.
파이팅!
아니, 의극도 만원 후원 파이팅 고마워. 발가락이 또 별로 안 아파지네. 어. 뭐 어디야? 아, 이 층이네. 아이씨. 잘못 내렸샤. 야, 개 추운데? 이거 뭐야? 우와, 씨. 미스트다. 뭐야? 하루 만에 이렇게 된다고?
아침 먹으러 갈 거야.
어? 아니, 나 그냥 편의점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토스트가 마음에 안 드네.
형 안녕.
샌드위치 하나 먹어야겠다. 약 먹으려고 먹는 거라서. 짜라란.
와, 내 토스트보다 형빵이 더 맛있어 보여. 얼핏 보면 비행기 안에서 기내식 먹는 줄.
항생제와 우유가 만났다. 설사 뽕뽕뽕 예정.
아니, 어차피 섞이잖아.
약을 누가 우유에 먹어?
이분 콜라랑 약 먹은 적 있는 사람입니다. 이해해 주시라.
야, 그런 거 말하지 마. 쬐시기 쬐시기.
왜 밥이랑 비벼 먹지? 어차피 섞을 건디.
<laughs> 어우, 야, 추운데요? 어우, 야, 잠깐만. 어우, 날씨 왜 이래? 어우, 야, 어우. 약간 좀 오호츠크의 기단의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이틀 내내 깁스하고 존내 걸었더니 좀 아파요. 어, 발목이 왜 이렇게 아프지? 아우, 이상해. 지금 약간 막 이렇게 뭐 뼈가 하나 걸그럭거리는 것 같아. 그러니까 깁스 때문에 발목 고정시켜 놓다가 이제 다시 이틀 만에 걸으려니까 오히려 깁스가 편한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걸어도 살이 안 빠지네. 야, 너는 오늘 처음 왔냐? 째시게? 쪘다 째시게. 방금도 빵 먹었다.
근데 살면서 수염 제일 오래 기르고 있는 거지.
아니지. 제일 오래 기른 거는 이제 중학교 때지. 면도 한 번도 안 했을 때. 한 십오 년 길렀죠. 어, 새싹수염. <laughs>
백미 오늘도 화이팅. 무리하지는 말고 빨리 가보자.
오늘도 화이팅. 아, 이거 부-, 발은 완벽 부활한 것 같거든요. 완벽까지는 아니고 이거 개무리하면 금요일에도 끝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무리는 하지 말자. 그러자.
오늘 목적지는 어디까지인 건가요?
오늘 그 성전터미널.
토요일에 북평면에서 갈도항까지 룰루랄라로 가라가 그냥.
근데 북평면에서 갈두항까지도 이십오 킬로미터야. 오늘 걸은 것만큼 걸어야 돼. 징징. 오늘 길도 엄청나게 일직선이고, 지금 이제 변수는 월출산 오른쪽으로 제가 그 산 옆길로 가는데 거기가 얼마나 산길이냐. 아, 대관령보단 나은데 대관령은 이게 길이 잘 돼 있어. 대관령은 높고 저기 한 대신에 은근히 완만해요. 그러니까 가파르게 올라가지는 게 아니고, 그렇지, 서서히. 그러니까 하루 종일 오르막길 그냥 인 느낌이야. 근데 약간 어, 그때 내장산도 그랬고 여기 약간 전라남도 쪽은 하루 종일이 아니라 계속 평탄하다가 대관령 반도 안 되는 높이를 한 시간 동안 높아, 높게 가야 되는 되게 가파른 거지. 짧고 굵게. 아, 진짜 빨리 끝내고 어제 이거 끝난 다음에 상상을 어찌나 했던지 이제 아까 여섯 시부터 조금 조금씩 깼단 말이야. 다시 이렇게 잠들 때마다 삼십 분씩 잠들거든요. 예, 얕게 자니까 꿈을 꾸는데 잘 기억은 안 나. 솔직히 짧게 짧게 꾸고 저기였어서. 근데 막 그 내용은 끝나고 약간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 같은 데서 만찬을 즐기는 내 모습. 근데 그게 이제 이유가 대장정이 끝나서 먹는 거는 맞아. 나 왜냐면 자기, 자기 직전에 나폴레옹이 그 옷 안에다가 손을 넣고 초상화를 다 그렇게 그린 이유에 대해서 봤거든요. 그게 이제 예의 있어 보이는 그거라 그래가지고 옷 안에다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넣어. 이렇게. 어. 이렇게 넣고 사진을 찍어. 아니, 사진 찍는 게 아니고 초상화를 그려. 그거 보고 자서 그런지. 아, 꿈에서 프랑스 궁전에서 밥 먹었네. 아.
자네 지금 걷고 있는 이건 꿈이 아닌 것 같은가?
뭐야.
어어.
아, 그래서 프랑스 궁전에서 전라도 백반 먹었어요. 오징어 젓갈이랑 막 이런 거 있더라고. 그리고 이건 꿈이 아니고 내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찾아와준 사람들에 대한 사과하는 막 그런 것도 막 꿈꾸고. 야, 이거 안개 점점 없어진다. 안 돼. 아, 햇볕이 들이온다. 야, 아, 거쳤다. 아, 백... 아, 젠장. 야, 이렇게 빨리 사라지나? 아니, 있긴 있는데 가시거리가 막 진짜 막 몇 미터 안 되고 그 정도가 아니고 그냥 저기까지 보여요. 약간 옅긴 한데.
안개까지 따익 해버렸네.
아, 안개 속도랑 똑같이 걷고 싶다. 아, 이게 해만 안 떠도 진짜 할만한데 미쳐버리겠다. 아, 이제 슬슬 덥고 안개 이제 걷히고 있고 생지옥이 곧 시작될 거고.
옥사장 오늘도 화이팅이야.
으아! 야, 화이팅 제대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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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벌써 국토대장정이 끝나서 슬프다.
안 끝났는데 아직 삼 일이나 남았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한테 지금 영겁인데.
아직 광주인가?
뭐? 야, 광주는 언제 지나왔는지 기억도 안 나. 는 어제구연.
나도 국토대장정 하고 싶기는 하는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고민되니요.
잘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돼서 안 하는 건 이상해. 잘못됐어. 그 생각을 이겨내기 위해 가는 건데 출발조차 못한다? 나만 죽을 순 없단 마인드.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것 때문에 시키는 건 아니고. <gasps> 뭐야. 이야, 육이오 참전 기념비. 최초로 징병제가 실행되고 세운 나라를 내가 지킨다는 대의를 위해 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공산도배 무자비한 남침으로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한 조국을 지켜냈다. 이야, 조국의 번성함을 지켜보고 있노라니 가슴 뿌듯함을 느낍니다. 후세들이여. 이야,
충성.
충성. 아, 옷 벗어야겠다. 어, 어 더워. 근데 또 벗, 벗으면 또 추울 것 같은 그런 느낌 뭔지 알죠? 어, 추워. 입고 있어야겠다.
뭐야, 오늘 왜 좀 잘생겨 보이는 거지?
아, 출발하기 싫어. 씨. 가기 싫어 이제. 발도 너무 아프고 스트레스 받아. 아, 아, 아. 어, 베이비토가 좀 쓱내기 시작했어. 큰일 났다. 아, 진짜 엊그저께 엄마 아빠 왔을 때 그때 병원 갔다 온 거잖아요. 그때 진짜 포기하기 직전이었거든. 의사 선생님도 아, 이거 안 될 것 같다 그래가지고 아, 내가 너무 아까워서 아, 진짜 이거 너무 포기하기 싫은데 어떡하지 했는데 포기 안 하길 잘했다. 역시 나야. 역시 내가 맞아. 자, 저 언덕을 넘고 그 위에 언덕을 또 넘으면 영암이겠지. 영암까지 가면 진짜 거의 다 온 것이다. 진짜 좀만 더 가면 영암 나와요. 조금이라고 하지 말지어다. 너에게 조금은 차 타고 오 분이겠지. 나에게 그 조금은 영겁과도 같은 시간이다. 아이고, 십만원 영겁의 시간이 깨졌도다. 곧 도달할 것이니 우리 콧구멍찌님의 그 자비로운 은덕에 힘입어 바로 영암에 당도하겠다. 콧구멍찌 만세. 콧구멍찌 만세! 가자!
그런데 자기에는 수염이 너무 대시여.
예.
오, 짜증나.
<laughs> 짜증내지 말지어다. 어우, 어우, 똥냄새. 으악! 와, 여기 뭐야, 토스트랑 오뎅이랑 호떡 파네.
야, 오뎅은 못 참지. 오뎅 국물 조지자.
안돼, 안돼. 아, 왜냐면 이거 점심 먹으려면 저거 먹으면 안돼. 네가 그러고도 돼지냐? 난 돼지고 싶었던 적이 없어. 뭐야. 해남은 뭐가 유명하냐고요? 이제 저요. 이제 제가 유명해질 겁니다.
다음부턴 걷지 말고 킥보드라도 타자.
다음은 없어. 당연하다는 뜻이 말하지 마. 하... 저거 진짜 마음만 먹으면 하루만 해도 간다. 인정? 근데 우리가 저렇게 어디 갈 때 표지판에 써있는 킬로미터 수가 항상 그 시청을 기준으로 한대. 해남은 이제 군청이겠죠. 군청까지가 사십이 킬로미터인 거고, 군청에서 또 땅끝마을까지 또 하루 걸림. <laughs> 그리고 저는 군청 쪽으로 안 가요. 그치, 결국 존나 많이 남았다는 거지. 해남 자체가 땅끝마을인 줄? 아니? 난 땅끝마을 비석 볼 건데, 씨.
이거 하고 집 도착하면 제일 먼저 뭐 할 거야 개멍.
나 침대에 누울 거야. 그리고 쇼핑할 거야. 야, 지금 저 씨씨티비 저거지? 나 손 흔드는 거 보이나? 안녕.
어, 나도 손 흔드는데 뭐야? 그게 보이진 않지. 아, 근데 오늘 영암에서 강진 넘어갈 때가 개 레전드인데 진짜 거기 어떡하냐. 네, 월출산이라고 지금까지 있었던 산들 중에서는 제일 높아요. 근데 그게 이제 영암이랑 강진 사이에 있어가지고 그것만 없었어도, <laughs> 월출산만 없었어도 진짜 해남 존나 한 이틀은 줄었겠더라. 하루?
내가 월출산 밀어버릴게.
내가 엊그저께 얘기했잖아. 한 이틀 삼 일 전에 얘기했는데 그 미리 좀 나라시 좀 까놓으라고.
화이팅입니다.
파이팅.